한국은 이런 어려운 상황에 우리 국민이 식량으로 걱정하지 않게 한 나라입니다. 현재 매우 복잡한 국제 정세에서 한국에 진심으로 큰 감사를 표하는 국가가 있습니다. 이들은 또한 그러한 감사를 직접 엄청난 금액으로 보상해주는 모습이 이어지는데요. 어떠한 국가가 한국에 대해 고마워하며 대형 발주도 진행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우크라 사태 때문에 국가별로 비명을 지르는 것은 바로 식량입니다. 우크라이나 국기가 푸른색은 하늘이고 노란색은 밀밭인 것을 누구나 알게 되었을 정도로 이번 러시아 사태로 인해 우크라이나의 밀 출하량이 곤두박질을 치며 전세계 식량 위기를 안겨주었는데요. 한국도 빵값이 오른다는 등 식탁과 외식 물가가 급등하는 모습이 전개되는 국면이기도 하며 아프리카 및 일부 개도국에서는 식료품 가격이 오르는 정도가 아닌 생사를 걱정해야 할 정도로 결국 천연가스나 원유뿐만이 아니라 식량 역시 국가의 안보 분야가 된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중국은 이런 사태가 벌어지자마자 특유의 빠른 건설 작업으로 곡물 창고 수십 개를 건설했으며 러시아로부터 밀을 수입해서 잽싸게 창고를 채워나가는 얌체 같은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물론 중국의 이런 행동을 비난만 할 수 없는 것이 인구 14억의 중국에서 식량이 떨어지는 것은 곧바로 전 국민의 폭동이 일어나게 될 것이며 이는 국가 체제 자체도 위태로울 수 있는 것입니다. 인구 15억이라고 불리우는 인도도 다르지 않습니다. 인도는 아예 밀 수출을 금지해버렸는데요. 세계 곳곳에서 큰 손들이 밀을 사재기하고 인도 업자들은 자국보다 비싸게 팔 기회이니 국내 공급보다 수출로 물량을 내보내고 동시에 인도 국내 가격은 폭등하게 됩니다. 하지만 인도 역시 식량 부족은 가장 꺼리는 일로 국민들을 먹여 살리는 행동에 돌입한 것입니다. 누가 이러한 행동들에 대해 단순히 이기적이다 라고 비판할 수 없는 모양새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애초에 국가마다 이러한 식량 위기를 방지하기 위한 노력은 지속되고 있는데요. 그런데 몇몇 국가들은 애초에 그러한 희망조차 품기가 어렵지만 한국이 솔루션을 제공했으며 그 과정에 한국에서 신뢰를 제대로 심어준 결과 지금 초대형 발주로 돈 보따리를 풀고 있다고 하는데 이 역시 한국이 최신 첨단 기술을 가진 몇 안 되는 국가였기에 가능하다고 설명되고 있습니다. 우선 CNN은 러시아 사태 이후 각국에서 일어나는 고충과 극복 사례에 대한 분석을 보도했는데요. 특히 러시아 병사들이 우크라 밀밭을 태우며 곡물 창고를 폭격하는 일을 감행한 것을 두고 그 결과 전세계 식량 수요에 대한 지대한 영향을 미쳐 기아 사태가 생길 것을 관측하기도 했습니다. CNN은 주변 국가인 레바논을 비롯해 상당수의 개도국이 우크라이나 밀수입 비중이 높은 데다가 유엔에서 제기한 문제는 최근 동아프리카의 이상기후로 가뭄으로 1,300만 명이 기아 위기에 처하게 되는 등 팬데믹 이후 공급망 불안과 원자재가 폭등에 러시아 우크라의 곡물 수출 제한으로 최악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CNN은 러시아가 LNG와 원유뿐만 아니라 곡물까지도 자원 무기화하려는 전략을 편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러시아와 우크라가 곡물 수출에 합의하고 서서히 곡물 운반선이 움직이기 시작한 모양새라고는 하나 식량 부족으로 인해 각국에서 소요 사태가 발생하고 2010년대의 아프리카 대규모 반정부 시위 같은 것이 다시 발생할 수 있다면서 이번 식량 문제는 기후변화와 더불어 최고의 위기를 맞고 있다는 보도를 이어갔습니다.
그런데 CNN은 그 와중에 놀라운 점이 중동의 일부 국가가 우크라 식량 위기를 버틴다는 점인데요. 또한 그 중에 한 국가는 한국의 첨단 기술을 신뢰하고 매머드급 프로젝트까지 돌입했다는 것입니다. CNN은 사막지대가 대부분인 걸프 지역 국가들이 평소에 신경 쓴 덕에 식량 문제를 견딘다면서 아라비아 반도에서 가장 건조한 곳에 있는 걸프 국가들은 기온이 높고 강수량이 부족하여 대규모 농업에 적합하지 않은 조건인 탓에 전체 면적의 2%만 경작하고 식량의 85%를 수입하는데, 걸프 국가들은 이런 악조건을 극복하고 식량 안보를 확보할 전략을 세우고 수십 년간 자원을 투입했다는 겁니다. 그 결과 카타르는 2021년 세계 식량 안보 지수에서 24위에 올라 걸프 국가 중 가장 높은 순위를 기록했고, 그 밖에 쿠웨이트, 아랍에미리트, 사우디 등도 모두 사막임에도 불구하고 50위권 안쪽으로 식량 안보 순위에 오른 것입니다. 특히 이들이 식량 안보에 관심을 가진 것은 2008년 금융위기를 겪으면서 본격적이 되었는데, 당시 금융위기가 촉발한 인플레이션으로 현재와 똑같이 수입 물가가 치솟았고 일부 식량 수출국이 자국의 식량을 확보하려고 수출을 금지했기 때문입니다. 이후 걸프 국가들은 에너지 효율성을 높인 담수화 시설과 물을 절약하는 농법, 수경 재배를 도입하는 등 식량 자급을 위해 다양한 정책을 시행했다는 것입니다. 특히 중동의 두 국가가 한국과 뜻밖의 식량 분야의 협력이 두드러지는데 이는 놀라움을 주는데요. 이 중에 한 나라에서는 한국과 연달아 국가 중대 프로젝트를 계약하면서 금주에 관련 발표를 했습니다. 첫 번째 국가는 아랍에미리트로 한국과 원전을 비롯해 방산까지 다양한 협력을 맺는 국가입니다만, 그들은 한국이 아프리카에서 펼친 기술을 주목했고 결국 사막의 벼농사를 요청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아랍에미리트는 사막도 사막이지만 국가의 지정학적 위치상 식량 운반선이 배를 통해 오는 경우도 많은데 호르무즈 해협을 통과하는 배들이 잘못하면 이란에 나포되는 경우도 많아 고민이 많았던 것이죠. 아랍에미리트는 이에 대한 해결책을 모색해 오던 차에 한국의 벼농사 기술이 가장 맞다고 여긴 것입니다. 결국 원전을 수입하는 대가로 한국의 벼농사 프로젝트를 요청할 정도로 그들은 간절했습니다. 우선 가장 중요한 이유로 한국의 벼는 재배할 때 물이 많이 사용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물이 부족한 사막에서는 이와 같은 환경적인 요소가 지금까지 가장 쌀농사를 방해해온 요인입니다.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 농촌진흥청은 모래 밑 40cm 아래에 부직포를 깔고 땅속에 관수시설을 설치했습니다. 그러나 아랍에미리트 땅이 척박하고 산성이 높아 벼농사가 성공하기란 여전히 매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따라서 농촌진흥청은 이와 관련 아세미라는 품종으로 아랍에미리트에 벼를 심기로 결정했습니다. 엄선되어 선정이 된 이 벼는 초기에는 황변이 되는 문제가 있었으나 결국엔 무난하게 자라났습니다. 한국의 사막 맞춤형 품종이 빛을 발했으며 그들을 식량 위기에서 한 단계 더 벗어날 수 있게 한 것이며 지금까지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여겨진 사망의 벼농사가 한국에 의해 정착될 순간인 것입니다.
이렇게 생산된 벼의 생산량이 급격하게 늘어나면 주변 중동국 역시 한국에 도움을 요청할 걸로 보입니다. 두 번째 국가는 바로 사우디인데 이 국가는 한국과 근본적인 국가 프로젝트에 착수한 상황입니다. 사우디는 식량 부족은 둘째치고 물 부족 국가라서 이를 해결하는데 수십 년을 고민해왔습니다. 사우디는 세계 최대의 석유 공급 국가 중 하나이기에 자금은 문제가 되지 않았지만 기술이 부족했는데 이때 세계 1위 담수화 한국 기업인 두산 에너빌리티가 사우디와 투자를 통해 기술 개발에 들어갔고 사우디 물 공급 문제 해결에 본격적으로 나서게 되었고 이것으로 식량 생산에 상당히 기여한 것입니다. 그런데 한국과의 프로젝트가 더욱더 빛이 발한 것은 최근에 벌어진 다양한 사태 때문입니다. 사우디는 2000년대 들어 더욱더 식량 안보를 강화하는 일환으로 여러가지 프로젝트를 가동하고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우크라이나의 밀밭을 수만 헥타르를 사들여 2020년부터 그곳에서 생산된 밀을 사들이는 등 해외의 밀밭에서 물량을 공급받기도 하는데 최근 팬데믹 상황으로 공급망이 마비가 되었고 대거 투자에 나섰던 우크라이나의 밀밭까지 봉쇄되어 한국과 물 공급 프로젝트를 하지 않았다면 더욱더 해외 의존도가 심화되어 자국의 식량 안보가 극도로 위협받는 국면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한국은 2017년에 담수화 플랜트 건설로 4,700억 원 수주를 받게 되었으며 그 후 2021년에 7,800억 수주를 다시 받았으며 2022년 7월 말에는 8,700억 원짜리 플랜트 수주를 받으면서 1년에 수차례 발주되는 조 단위 프로젝트를 대거 수주하며 그 위상을 확인했습니다. 사우디는 설계부터 기자재, 제작 및 설치, 시운전에 이르는 전 과정을 설계, 조달, 시공, EPC 방식으로 맡겼으며 두산 에너빌리티는 앞으로 매년 수주가 늘어날 것으로 보고 더욱 투자를 강화하는 추세인데 사우디는 한국의 수소 기술을 비롯해 앞으로 한국의 원전 수입에도 큰 관심이 있는 걸로 보입니다. 물론 안 그래도 사우디는 한국의 석유 수출을 많이 해서 보통 한국의 10배 정도는 흑자를 보는 국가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마침 한국이 사우디에 꼭 필요한 기술을 가져오니 돈 쓰기에도 좋은 그림인 것입니다. 게다가 사우디는 세계 최고 무기 수입 국가로 BO2가 사우디 국영 방산업체 SAM과 1조 원 MOU를 맺는 등 방산 분야에서 사우디가 한국에 발주할 양은 잠재적으로 엄청나기도 한 것입니다. 특히 방산에서는 오일 국가처럼 돈 많은 국가들은 인도네시아와 같지 않고 지불이 깔끔합니다. 또한 한 가지 더 고무적인 것은 앞서 한국의 담수화 프로젝트는 이제 아프리카로 뻗어가고 있습니다. 아프리카야말로 최고 물 부족 대륙 중 하나인데 한국과 K9 자주포 방산 프로젝트를 마무리한 이집트는 두산과 1조 원 해양 담수화 프로젝트 플랜트를 협력하면서 아프리카 진출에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이미 40여 년간 중동에서 검증된 실력은 다급한 이집트 정부를 움직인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관해 관계자들은 최근 공급망 위기를 겪은 국가들은 이제 미리미리 움직이는 추세가 되었다며 한국이 방산 분야에서 엄청난 수주가 밀려드는 것처럼 기후변화가 가시화되며 담수화 플랜트도 마찬가지로 다양한 국가에서 한국과 협력을 타진하면서 자국의 물 부족 식량 문제를 해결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한국은 오랜 기간 신뢰를 통해 해당 국가의 절실한 물과 식량 문제를 개선하고 있으며 결국 우크라이나 사태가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관련국들은 식량 위기도 잘 넘기고 있는 모습입니다. 대한민국은 특히나 팬데믹 이후에 다양한 국가의 해결사로 나서고 있다는 평가가 나오는 것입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